잘 가고 있는지 이런 걸 좀 살피고, 그다음에 이더리움이 하게 될 실험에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를 물어봐야 되며, 마지막으로 그 실험이 설사 성공했다 손 치더라도 과연 이더리움이 우리가 기대하는 폭발적인 가격의 상승까지도 전제를 하고 있는 것이냐, 오를 것이냐. <laughs> 오늘 유튜브의 진짜 목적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저희 모든 컨텐츠들의 전제는요. 첫 번째는 디지털 전환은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런 디지털 세계가 오는 와중에 비트코인은 이미 임계점을 넘었어요. 저희 블롭의 구독자분들 지금 한 천오백 분 벌써 와, 네. <laughs> 그러시는데 코인에 어느 정도 관심이 있고 본인만의 시각을 가지시기 위한 이런 여정을 시작하시는 이런 분들이라면 사실 이 주제는 지난 십수년간 끊임없이 비트코인이 대표로 싸우고 또 검증한 사실이라는 걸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실증적인 해답이 나왔죠. 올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미국의 뭐 미국 대선의 쟁점들 중 하나로 비트코인이 등장했다는 것, 그런 것들로부터 알 수가 있습니다. 이미 방향성은 정해졌다는 것, 그리고 그 임계점을 비트코인은 이미 넘었다는 것, 그것이 블롭이 전제하는 사실입니다. 네, 비트코인 말고 이제 문제는 다른 코인들이에요. 구독자님들께서도 저번 영상을 보고 딱 마음이 감명받고 동하셨는지 이런 댓글들 많이 남겨주셨어요. 대부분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되게 긍정적이시거든요. 근데 역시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는 조금 부정적인 의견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폴리마켓에서도 보시면은 한 이십억 정도가 베팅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천이십사 년에 전고점을 못 뚫을 것이다 라는 부정적인 벼-, 어, 전망이 팽배하네요. 유튜브의 목적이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서 공부하고 또 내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라고 했잖아요. 비트코인, 나는 비트코인 하나만 할게 라고 하시면 저는 그것도 완전 존중합니다. 저 역시도 예전엔 그랬거든요. 그런데 진짜로 그 기술이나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가는 crypto의 그 신념을 따라가면서 세상을 바꿀 코인이 비트코인 딱 그거 하나뿐일까요? 아직 정답은 정해지지 않은 거잖아요. 우리 그거에 대한 가능성을 조금 열어두자는 얘기죠. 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 이더리움을 장기 투자자의 시각에서 파헤쳐 보자는 겁니다. 왜? 현재 시총 기준으로 이 위예요. 가장 융성한 생태계를 가지고 있어요. 이제까지 항상 발전도 제일 빨랐어요. 그런데 요즘 공격받고 있어요. 그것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저번 편, 저저번 편에서 계속했어요. 보실 분들 그 동영상 한번 봐주시고 오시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르게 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이 부분 요약을 하면 이더리움 새로움을 잃었다. 디파이와 이더리움 인프라 간의 간극이 점점 벌어지고 있다. 특히 유니스왑 앱체인 나오고 난 다음에 점점 더 분위기가 막 시끌시끌하죠. 또 소각량이 발행량보다 많던 ultrasound money narrative 시절 끝났다. proto-danksharding 이후 수익 메커니즘 다 고장났다. 뭐 이런 문제들 많이 있었어요.
그 와중에 아주 마케팅 잘하고 있는 멀티코인의 카일, 자극적이고 원색적인 얘기 계속합니다. 우리의 crypto people들 동요하고 웅성웅성하는 모습들, 또 여기에 이더리움 보유자들, 저를 포함한, 네. 또 제 주변에도 구력 좀 있으신 분들도 아, 이거 동력 잃은 거 아닌가? 이제 더 이상 확장이 힘든 거 아니냐, 이런 의견들 많이 나오고 있어요. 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걸까요? 가격이 곧 내러티브다, 이런 말이 많이 떠올라요. 지난장, 지지난장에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상승률이 훨씬 더 높았잖아요. 사람들이 계속 그걸 기억하는 거죠. 그걸 기억하면서 사둔 사람들, 저를 포함해 네. <laughs> 오를 거라고 기다리고 기다리는데도 계속 안 오르는 거예요. 다른 친구들 막 전고 뚫고 막 가까이 오고 막 이러는데 이더리움 답답하죠. 그러니까 막 그 답답한 마음이 또 이런 문제들 때문에 가격이 안 오르는 것처럼 막 생각되고, 가격과 그 기술의 현재 발전 현황 중에 뭐가 선행하고 뭐가 후행하는지 우리는 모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마치 가격이 기술의 지표처럼 여겨지는 경우가 왕왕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가격이 내러티브를 만들어냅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 숨 한번 크게 들이쉬고 하, 냉정하게 판단해 봅시다. 정말 이더리움이 모멘텀을 잃었을까요? 로드맵을 지키지 못하고 뭔가 혼란스러운 상황일까요? 아니면 가격이 저를 흔드는 걸까요? 혹은 이런 고민도 좀 필요해요. 이더리움 가격 상승을 바라는 게 나뿐인가? 다시 말해서 설마 이더리움 로드맵에서 가격이라는 것 자체가 우선적인 고려 대상이 아니었나? 내가 착각하고 있나? 나만 이더리움 로드맵을 잘 완수하면 결국엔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이더리움 코어 커뮤니티 사람들도 그렇게 구조를 짜놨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나만의 기대였고 착각이었나? 하는 거죠. 일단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첫 번째, 이더리움은 안 흔들렸습니다. 롤업 중심의 로드맵을 발표한 게 이천이십 년인데요. 그때부터 쭉 똑같았어요. 두 번째, 장기 로드맵의 가장 큰 목표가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이냐? 아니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기 때문에 사용성의 무한한 확장을 목표로 발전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다시 말해서 이제 스크립트 기반의 언어나 유티엑스오 기반의 생태계 등등이 원체적으로 응용에 취약한 구조기 때문에 오히려 첫 번째 코인이라는 그 존재 자체로서 그저 존재하면서 가치를 계속 축적시키고 담을 수 있는 네트워크, 가치 저장의 수단으로서 자리 잡고 있어요. 반면 이더리움은 여러분 사용성의 확장의 로드맵을 둬요. 그렇기에 설사 둘의 가격이 똑같이 상승을 하더라도 서로 같은 이유로 수요와 또 채택이 일어나지 않게 될 것이라는 것, 그거를 전제에 두고 우리는 장기 투자를 연구해야 된다. 그래서 투자자들은 오히려 장기적으로 이더리움을 투자할 때에는 그 로드맵 상에서 하고 있는 일련의 실험들이 과연 이제 on track, 잘 가고 있는지 이런 걸 좀 살피고, 그다음에 이더리움이 하게 될 실험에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를 물어봐야 되며, 마지막으로 그 실험이 설사 성공했다 손 치더라도 과연 이더리움이 우리가 기대하는 폭발적인 가격의 상승까지도 전제를 하고 있는 것이냐, 오를 것이냐, 이걸 모두 살펴봐야 한다는 점. 먼저 disclaimer, 이 영상에 대한 글은 오로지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고 투자 조언 아니고 최종 결정은 시청자분들한테 있음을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째로는 이더리움의 실험이 과연 무엇인지, 로드맵상 북극성이라고 하는 목표가 뭔지를 다시 한번 살피고, 과연 제대로 미세 조정이 되고 있는 것들이 맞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살펴볼 겁니다. 첫째, 요 질문에 대한 답이에요. 이더리움 커뮤니티에 그 목표라고 하는 합의된 것이 있냐는 말입니다. 어, 비탈릭 뷰테린이 이천십칠 년에 이야기한 내용인데요. 그 이더리움 로드맵에 합의된 목표로서 이 가치 상승을 추구하지는 않는다. 이 부분은 우리가 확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가격이 오르는 게 북극성이다, 이렇게 보고 있지는 않아요. 비탈릭 부테린도 에둘러서 가격이 상승하던 것, 그것은 원래부터 우리 이더리움의 로드맵 자체는 아니다. 화폐성을 가지는 거는 그냥 나중에 그럴 자격이 있을 때 되는 것이다. 부산물로서 따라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라는 것. 이게 열린 결말이기는 한데 그거 자체가 목표는 아니고 다만 그렇게 될 수도 있어 라는 식인 거죠. 아니, 투자자가 듣기엔 조금 명확하게 얘기해주면 좋을 텐데, 그래서 그래, 너네 로드맵상 그게 목표가 아니라 해. 진짜 목표는 뭔데? 두 번째, 그 화폐성을 갖게 되는 때가 도대체 언젠데? 이런 생각이 좀 드시죠? 참고 영상으로 아까 보여드렸던 뱅크리스 팟캐스트의 그 이더리움 재단 리서처 마이크는 이런 얘기를 해요. 이더리움이 진짜 돈이 되기 위한 필수 불가결한 과정을 거치고 있을 뿐이다. 그래서 그 로드맵이 뭔데? 라고 생각을 해보면 기술적으로 꼭 달성하고자 하는 성취들을 단계별로 머지, 서지, 버지 막 이렇게 얘기를 해두었고요. 이것이 장기 로드맵 속에서 달성하고자 하는 북극성이 수량적 측면에서 이더리움 생태계의 경제 활동을 늘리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위해서 선회한 로드맵이 결국엔 이더리움 롤업 중심의 로드맵인 것을 우리가 또 알 수가 있죠. 각 레이어 단에서 집중하고 있는 것들, 이제 이런 것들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백이십 강 강의에 잘 나와 있습니다. 네, 깨알 같은 강의 홍보. 네. <laughs> 결국에는 요약하면 이더리움은 돈이 되기 위해서 이더리움을 돈으로 쓰는 사람과 활동이 늘어야 된다. 다시 말해서 수량적 측면에서의 활동이 엄청 많이 늘어야 된다 라는 것을 하나의 로드맵으로 잡고 있다는 거죠. 결국엔 구조를 변경하고 인센티브를 변경하는 시, 시도를 하는 거예요.
그 방식이 bottom-up 방식이었죠. 그 방식 중에 하나로서 blob이라는 공간을 만든 덴쿤 업그레이드. 가스비를 저렴하게 만들고 그럼으로 인해서 엘투들이 훨씬 더 확장될 수 있도록 하는 하나의 환경을 조성하, 조성하는 것. 그리고 이 와중에 현재 이더리움은 로드맵을 달성해가는 이런 여러 목표 중에서 더 저렴한 저장 공간을 만드는 디에이이자 탈중앙 settlement layer로서 기능하고 있다는 것. 그 저장 공간에 저장될 레이어 투들의 활동을 늘리는 게 현재의 우선순위다라고 잡은 것이라는 거죠. 네, 여기까지가 그럼 질문이 일단 해결이 되었다 한다면 이더리움의 북극성은 결국에는 활동을 늘리는 것이다 라는 것. 그 다음 질문이에요. 그래, 너네들 북극성 이해해. 많이들 써야겠지. 근데 왜 하필 그 덴쿤 업그레이드 있잖아. 그거 왜 하필 반감기 직전에, 그 강세장 직전에 적용됐어? 왜 하필 삼월에 블롭 적용한 거야? 라는 의문이 들어요. 왜 이런 의문이 드냐면요. 네, 한번 보실까요? CryptoQuant 데이터인데요. 그 덴쿤 업그레이드 전에는 하루 transaction이 한 오백만 건 내외 정도 된 걸 알 수 있어요. 아까 업그레이드 이후에 쫙 올라가죠. 한 육칠백만 건 정도로 증가했고 또 transaction fee는 확실히 줄어든 것을 볼 수 있네요. 네, 이렇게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거래 증가, 평균 거래 비용 하락이 나타나졌는데 validator 수익은 구십구 퍼센트나 감소했잖아요. 이더리움 layer 원 vali 수익은 구십구 퍼센트 감소했는데 거래량은 약 삼십 퍼센트 정도만 증가했다는 거. 이 업그레이드가 제안이 된 게 이천이십이 년 삼월이거든요. 그 뒤로 이 년 동안 연구하고 실험하다가 이천이십사 년에 적용이 돼요. 요 이 년 동안 도입되었을 때 영향 같은 건 연구되던 것이 없었나? 시기 측면에서 엘원 소득이 떨어질 것, 구십구 퍼센트 감소하는 것 이런 거 설마 다 아는데도 이렇게 진행해버린 건가? 과연 이게 시기상으로 최적이었나? 뭐 조금 더 늦게 적용됐다면 어땠을까? 이런 아쉬움이 좀 남는 거예요. 왜 하필 덴쿤이 이번 반감기 직전에 적용이 되어서 잘 진행되고 있던 ultra sound money narrative, 사실 그 머지 이후 첫 번째 반감기거든요. 근데 그 효과분을 그대로 가격에 흡수하지 못하고 덴쿤을 적용을 왜 했을까? 개인 투자자로서의 그 작은 아쉬움이었다는 거. 티브이엘이 더 커지고 나서 덴쿤 업그레이드가 일어났으면 오히려 낫지 않았을까, 이런 아쉬움이 계속 남는 거예요. 만약에 이더리움의 그 경제 활동의 증가가 이더리움 로드맵의 북극성이라 한다면 그 북극성이 달성하는 데에도 훨씬 더 효율적인 방법이 오히려 티브이엘을 더 많이 확보하고 생태계가 더 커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많이 달성된 레이어 원의 이런 자산들이 엘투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확장되도록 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이런 거죠. 그 아쉬움이 있다 보니까 참 막 찾아봤어요. 왜 하필 삼월이었을까? 이더리움 개발자 회의 미팅록인데요. 백이십칠 번.
이 콜 일이칠에서 회의의 날짜가 정해졌거든요. 이월 팔일에 한 회의에서 삼월 십삼일에 덴쿤 업그레이드가 정해졌다. 들어보시면 우리 이제 날짜 정하자. 기술적으로 엘투 testnet들이랑 이것저것 다 완료했다. 뭐 요때로 하자고 되게 심플하게 날짜를 정해요. 그게 미칠 경제적인 임팩트나 이런 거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물론 경제적인 임팩트를 고려해서 시기를 조정하는 것 자체가 이더리움의 이토스에 반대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어요. 중립적인 프로토콜의 역할이라고 한다면 로드맵이 정해졌고 해야 될 일이 있으면 정치적으로 따지지 않고 바로바로 적용돼야 되는 거다. 계속 아쉬워서 리서치를 조금 더 해봤어요. 그랬더니 대승적으로도 삼월에 이더리움 수익 메커니즘을 크게 바꿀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더라고요. 요지는 요거예요. 결국엔 덴쿤 업그레이드를 빨리 한 것도 이더리움 장기 로드맵 달성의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였던 걸로 추측이 가능하다. 무슨 말이냐? 디에이들, 다른 디에이 체인들의 주도권을 뺏기지 않는 것이 장기적인 로드맵 달성에 필수 불가결한 요소였다. 마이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장기적인 로드맵의 수만 티피에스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더리움이 settlement 기능을 담당하게 될 텐데 그 settlement 기능을 담당하게 되는 이더리움의 한 데이터베이스 안에 디에이 기능까지 동시에 있어야 결국에는 그것이 달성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면 수많은 활동들이 이더리움 엘투 그리고 그 엘투의 내역들이 엘원에 기록되면서 빨리빨리 이 수만 티피에스가 동시에 동기화되기 위해서는 그 거래 내역들의 저장소로서의 디에이 역할을 담당하는 체인이 다른 체인이 아니라 이더리움 layer 원 mainnet에 기록이 돼야 된다. 그래야 syncing이 빨리빨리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더리움의 수만 티피에스를 결국엔 달성할 수 있을 것이다. 아주 먼 미래에. 이런 얘기인 것이죠. 셀레스티아, 기억, 아이겐레이어 디에이, 어베일 이런 디에이 체인들 막 나오기 시작했던 시점들 확보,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다른 디에이에 넣었을 가능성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그 디에이와 rollup 간의 잠금 효과가 생기고 관성이 생겨서 rollup 체인들의 데이터 저장이 이더리움 외부, 외부에 별도의 저장되는 것이 관례화될 수도 있었다는 것. 그것은 이더리움의 장기 로드맵에 치명적인 걸림돌로서 작용할 수 있었다는 것. 그렇다 보니까 아, 왜 blob을 올해 연초에 빨리빨리 낼 수밖에는 없었을 것이냐. 설사 그것이 의도되지 않았을지언정 장기적인 로드맵을 보았을 때 그것이 필수 불가결할 수밖에 없었구나 라는 추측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